안녕하세요. 도전의 여인, 스카프의 여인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이 책을 읽다가 제가 너무 감명 깊어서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오늘도 계획만 세울래. 홍석기 교수님의 저서입니다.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. 살아야 할 이유를 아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다. 어떻게 살아남았는지는 이유는 묻지 마라. 왜 묻지 마라고 했을까요? 조금 내려가면 알게 됩니다. 동토의 땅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삼 년간 버틴 빅터 프랭클이 한 말입니다. 그의 생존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? 사라져버린 시체 더미 밑 앞 주전자에서 한 뭉치 인육이 펄펄 끓는 물에 삶아지고 있었다는 친구 이야기를 듣고 다시는 세계 인류 역사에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증언을 해야겠다는 목적이 그에게 살아남아야겠다는 동기부여를 한 것입니다. 얼마나 기가 막혀서 말을 하기 싫으면 이유를 묻지 말라고 했는지 이해가 가시죠? 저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참 기가 막힌 일이 많이 있었지요. 못 살았기에 무시당하고 멸시당하는 그 서름. 어려서 친구들과 고무줄놀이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때 친구 엄마가 지나가면서 얘야, 너 순이하고 놀지 마. 어린 가슴에 얼마나 가슴에 못이 박혔는지 몰라요. 살면서 결혼해 살면서도 또한 고생을 했을 때 정말 살기가 싫었지만 아이들이 깔깔 웃는 소리를 들어가면서 아 그래, 내가 살아야 할 이유가 저 아이들이 있구나. 저는 살아갈 이유를 찾았고 또한 아이들을 잘 키워야 되겠다는 목적을 가지며 나도 한번 남들처럼 잘 살아보자라는 목적을 세우게 되었습니다. 그렇기에 빈손 들고 동대문 시장에서 가진 고생을 해가면서 안 쓰고 안 먹고 모아가지고 조그만 건물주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. 또한 내가 무식해서 못 살았던 것 같은 느낌에 공부해보자. 육십세 살의 검정고시는 가당치나 했겠습니까? 그러나 나도 한번 남들처럼 멋지게 한번 잘 살아보자. 저는 공부를 하기 시작하면서 뚫어지지 않는 저의 머리를 죽어라 각오를 하고 뚫고 또 뚫으면서 노력을 하니까 굳었던 머리도 뻥 뚫어질 수가 있었습니다. 사람이 살아가면서 정확한 이유와 확실한 목표를 세웠을 때 이루지 못할 일은 없었습니다. 제가 살아온 것도 이 빅터 프랭클이 한 말처럼 살아야 할 이유를 우리는 찾아야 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목적을 찾아야 합니다. 확실한 이유와 목표가, 목표가 있을 때는 성공할 수 있는 길이 열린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도 확실한 이유와 목표를 갖고 한번 도전해 보세요. 목숨 걸고 공부했을 때 이루어질 수가 있었습니다. 확실한 각오를 갖고 도전해 보세요. 꼭 이루어질 겁니다. 나도 남들처럼 한번 잘 살아보자. 저는 그 목적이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잘 살게 되었거든요.
근데 이제 목표는 나처럼 못 사는 사람들을 위해서, 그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책도 썼고 강의도 다니면서 그분들한테 동기부여를 해주고 있습니다. 제가 필요하신 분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어디든 달려갑니다. 기다리겠습니다.